예수님의 은혜가 풍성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의 핵심, 바울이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핵심을 오늘 본문을 한마디로 정의하면 구원 이후를 생각하며 살라라는 겁니다. 구원 이후를 준비하며 살라라는 겁니다. 우리의 목적은 구원에 있지 않습니다. 구원 이후에 있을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 그 주 앞에 섰을 때 주실 놀라운 은혜, 그날에 주실 칭찬을 바라보며 살아가는 삶이 되는 것이죠. 우리의 소속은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항상 이 디모데에게 권면하는 마지막 권면의 핵심은 천국, 영생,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우리의 모든 목적은 오직 한 가지, 천국입니다. 천국 위에 살고 천국 위에 존재하는 삶. 그래서 오늘 본문 디모데에게도 십이 절에 보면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우라, 영생을 취하라, 이를 위하여, 이를 위한 것은 뭐죠? 영생을 위하여 내가 부르심을 받았고 라는 겁니다. 디모데의 부름받은 목적은 영생을 위해 부름받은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오늘 이 부름받은 자리의 삶의 모든 최종 하나님 앞에서의 목적이 구원이죠. 영생이죠. 천국이죠. 이 은혜를 사모하며 오늘을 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의 천국에 들어가시도록 구원하시리니. 바울의 마지막 고백은 천국입니다. 이 디모데후서 마지막 사 장에도 보면 그의 천국에 들어가도록, 천국 없는 예배, 봉사, 인생 헛된 것임을 끊임없이 얘기합니다. 다른 말로 사도 바울의 모든 생각은 언제나 그 영원한 천국을 바라보며 살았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천국을 주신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를 이야기하면서 십삼 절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만물을 살게 하신 하나님, 살게 하신이라고 하는 헬라어는 생명을 주다라는 겁니다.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사물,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물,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것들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 살려주신 하나님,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생명 주신 하나님, 오늘 저와 우리의 모든 존재를 여기 거하게 하신 하나님. 그래서 사도행전에도 우리가 그를 힘입어 살고 기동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움직인다는, 기동한다는 건 움직인다는 거죠. 하나님이 우리에게 생명 주셔서 살게 하고 오늘 내가 움직이고 살아가는 모든 것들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루, 하나님이 살려주신 하루, 하나님이 주신 모든 삶인 것을 본문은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이제 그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때, 주님 다시 오실 그때, 이제 그때 그 기약이 이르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볼 수 있게 하는 놀라운 은혜를 주시는데요. 십오 절 보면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이 그의 나타나심을 보이시리니, 십사 절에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 또 십오 절에 기약이 이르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시는 그 재림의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 눈에 볼 수도 없고 보지 못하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보게 하시는 은혜를 주시는데요. 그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신지를 십오 절 이하에 자세하게 설명합니다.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 십오 절 후반절의 주권자라는 말은 통치자라는 말이죠. 오늘 하나님께서는 이 땅 대한민국, 온 세계 열방, 온 우주 만물을 통치하시는 하나님이라는 겁니다. 그 주권이 하나님께 있음을 말해요. 그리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설명할 때 십육 절에 그에게만 죽지 아니함이 있고 가까이 못할 빛에, 빛에 거하시고, 그에게만 죽지 아니한다는 다른 말로 우리 모두는 곧 죽을 것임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죽은 지 사흘 만에 부활하신 부활의 첫 열매 되신 예수님처럼 우리도 영원한 생명 가운데 거할 것을 이야기하기 위한 것이죠. 그러면서 하나님은 어떤 분이라고요? 가까이 가지 못할 빛에 거하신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요한, 사도 요한은 요한계시록에 그날에 주실 영광을 이야기하면서 다시는 밤이 없겠고 등불과 횃불이 쓸데없으니 이는 주 하나님이 그들에게 비추심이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영원한 천국에서 하나님께서 직접 비추신다라고 하면서 사도 요한은 다시금 요한일서 일 장에 보면 하나님은 빛이시라, 그에게 어둠이 조금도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 하나님은 빛이 되셔서 그 나라의 천국에서는 해나 등불이 더 이상 필요 없는 그 하나님 나라를 이야기하고 그 빛 되신 하나님 앞에 우리 모두가 거하며 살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가를 기억한다면 현재 우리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 구원 이후의 삶을 바라본다면 우리가 지금 현재 이 땅의 삶을 어떻게 살아야 될지에 대해서 내게 주신 모든 것들을 지혜롭게 잘 관리할 수 있는 청지기로 살 것을 이야기합니다. 십칠 절에 내가 이 세대의 부한 자들을 명하여, 부한 자들, 지난 시간 구 절에는 부하려는 자들이었다면 부하려는 자들은 어떤 자들이었죠? 해로운 욕심에 빠진다고 했는데, 그러나 현재 부한 자들, 모든 것을 많은 부를 소유한 자들의 삶에 말하기를 마음을 높이지 말 것을 이야기합니다. 잠언에 보면 부, 잠언에 보면 부자의 재물은 견고한 성읍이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부요가 그의 삶을 지켜준다고 생각하고 교만하기 쉬운 것을 이야기하죠. 그러면서 자 이제 부자, 부한 자들의 삶은 어떻게 해야 될지 이야기하면서 소망을 재물이 아닌 하나님께 두고 그 다음에 선을 행하며 선한 삶을 하고 나눠주기를 좋아하라 라는 내용이 이제 십칠, 십팔 절에 나와요. 그러면서 오늘 본문에 어쩌면 저는 제일 중요한 본문이 십구 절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우리 십구 절을 밑줄 그으면서 한번 함께 읽을까요? 시작. 이것이 장래에 자기를 위하여 좋은 터를 쌓아 참된 생명을 취하는 것이니라. 아멘. 공동번역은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렇게 해서 앞단락 전체에 대한 요약 결론입니다. 그렇게 해서 자신의 미래를 위하여 든든한 기초를 쌓아 참된 생명을 얻을 수 있게 하라고 이르시오라고 이야기합니다. 자신의 미래가 뭐죠? 천국이죠. 그 천국을 위한 든든한 기초, 천국을 위한 든든한 터를 쌓는 것, 그 터를 쌓는 삶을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뭐죠? 영원한 생명이 우리에게 있고 영원한 천국이 우리에게 있는 우리의 삶은 각 사람에게 줄 상이 내게 있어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신다고 하는 말씀처럼 우리 모두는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서 주실 영원한 영광이 기다리고 있는 겁니다. 우편 강도도 구원받았고 사도 바울도 구원받았지만 사도 바울과 예수님 우편 강도의 이후에 받을 영광과 영화로운 상급은 엄청난 차이가 있듯이 우리의 삶은 우리는 모두는 구원받았지만 구원받은 이후의 놀라운 은혜와 영광은 반드시 좋은 터를 쌓는 사람, 그 미래를 위해, 그 나라의 영광을 위해서 좋은 터를 쌓아 살아가는 삶. 우리가 예배 드리고 예물 드리고 봉사하고 섬기는 모든 것 가장 큰 투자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헌신이라고 생각하지 않아요. 헌신해서 희생한다. 성경적 관점으로 보면 이것보다 더 큰 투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천배, 만배 아니겠습니까? 세상의 주식도 몇 배 수익 난다면 투자하는데 우리가 주를 위해 예물, 물질과 시간과 삶을 드리는 거 희생이고 사라지고 없어지는 걸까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거보다 더 큰 투자가 어디 있겠습니까? 가장 큰 수천 수만 배 투자 아니겠습니까? 결코 사라지지 않은 내가 오늘 드린 물질이, 시간이, 헌신이 하나님 앞에서의 그 영광과 칭찬, 그 하나님 앞에서 일이 있음을 기억한다면 여러분, 이거보다 더 큰 은혜가 어디 있겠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드리는 이 한 번의 새벽 예배, 이 한 번의 기도, 한 번의 헌신, 하나님께서 은혜 주실 줄로 우리는 믿습니다. 우리는 그 나라의 영광이 있음을 믿고 오늘 살아가는 겁니다. 우리는 구원 이후를 바라보며 오늘 사는 거예요. 천국에서의 삶을 기대하며 오늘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의 모든 선택의 기준이 구원 이후를 바라보며 선택하는 겁니다. 땅을 위해 선택하는 게 아닙니다. 우리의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덧없는 이 땅의 재물에 소망 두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며 선택하고 결정하고 희생하고 헌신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한 최고의 영광이요, 투자요, 은총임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래서 오늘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 바울이 디모데에게 하는 마지막 권면 또한 디모데야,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그래서 세상의 가치와 싸워야 한다. 세상의 가치와 끊임없이 싸워서 영원한 생명을 취하고 그 영원한 생명 위에 오늘을 살아가야 된다. 흘러 떠내려가지 않도록 흘러가는 세상의 가치와 끊임없이 싸워야만 그 하나님 나라의 영광을 바라보고 영생을 취하여 그 나라를 위해 내가 선택하고 결정할 수 있다라고 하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이 말씀은 오늘 우리에게도 동일하다 생각합니다. 세상과 끊임없이 싸울 수밖에 없지요. 세상의 가치와 다른 가치를 추구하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과 다른 그 세계관을 가지고 살고 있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이 땅에 소망 두고 이 땅에서 모든 것을 누려야 된다고 생각하지만 우리는 저 천국을 바라보며 오늘을 살아갑니다. 구원, 구원 그 이후를 바라보며 오늘을 선택하는 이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